마음 답답할 때는 시원하게 휴가라도 좀 다녀오시면은 좀 위로가 될 텐데 휴가 계획들은 어떻게 잘 잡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휴가도 편편치 못한 때라서. Channel 24K 하석용의 단도직입입니다. 국민의힘이라는 이 정당이 과연 이 나라의 정치 그리고 이 나라의 국익을 위해서 무엇을 해낼 수 있을 건가? 이거에 대해서 그래도 마음 버릴 수가 없어서 눈을 떼지 않고 지켜보고 있습니다만은 도대체 이 사람들이 뭘 하는 건지 정말 뭔가 의지를 해도 되는 건지 마음이 썩 이렇게 밝아지지를 않습니다. 뭐 대변인을 넷씩이나 뽑는 전무후무한 일을 하면서 그거를 무슨 또 배틀이라는 과정으로 이제 뽑았다는데 과연 저는 그 사람들한테 꼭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 배틀 통과한 사람들에게. 한 정당의 대변인이라는 것, 특히 대한민국의 이 시점에서 야당의 대변인이라는 것은 무엇을 해야 되는 자리고 어떤 지식, 어떤 능력을 갖춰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계신지 정말 묻고 싶습니다. 최종적으로 또 뽑았다는 것도 당 대표가 뽑았다는데 그 민주적 사고로 하면 여러 사람들에게 좀 묻든지 그러지 또 당 대표가 또 최종 낙점을 하는 권력의 행사는 또 분명히 밝은 것 같네요. 그래서 한번 상상을 해봅니다. 세계적으로 아주 그 말 잘하고 능숙하게 정치적 유머 풍부하고 이런 걸로 벼로가 난 그 인물들이 여럿 있죠. 뭐 링컨부터 미국의 레이건이라든지 처칠은 뭐 두말하면 참 서러운 사람이고, 그런 사람들이 이런 토론 배틀에 나갔다면 과연 선택을 받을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 한번 그냥 심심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그 안에서 무슨 얘기들이 정말 어떻게 되는지 다 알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런데 또 하나 궁금한 게, 아니 모든 정치하려는 사람들 능력은 엑셀을 잘해야 된다면서요. 이 사람들 엑셀 테스트는 다 한 건지 사태 사정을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긴 얘기 접어두고 국민의힘이라는 대한민국의 제1야당, 이 정당이 지금 해야 되는 일이 지금 한두 가지입니까? 근데 왜 이렇게 한가해 보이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하나도 힘을 보태주지 않았지만 몇몇 뜻 있는 양반들에 의해서 4.15 총선이 부정선거였다, 거기에 많은 부정이 있었다라는 시비가 있고, 그래서 대법원에서도 그걸 받아들여서 연수구의 한 선거구죠. 인천 연수구의 한 선거구에서 재검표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재검표 과정에서 참 이상한 투표용지들이 많이 나왔죠. 인쇄 전문가가 이거는 분명히 인쇄소에서 그냥 인쇄기로다가 이게 컴퓨터로 출력한 게 아니고 인쇄기로 찍어낸 겁니다. 이런 이제 증언이 나왔고, 뭐 무효표도 상당히 발견이 됐는데 이건 무효표로 반드시 봐야 되는데 아니다라고 그냥 막 제껴버린 검표를 하는 재판부 쪽에서 우선 도장이 찍히는 게 동그란 도장에 가운데 시옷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동그란 것만 있다든지 그냥 뭉개져 있다든지 이것까지 그냥 다 뭐 유효표로 다 넘기는 뭐 이런 이해할 수 없는 검표 과정도 있었고, 계수를 하는 이런 전산 시스템에도 센서의 부착 위치나 뭐 이런 것들이 문제가 전문가들에 의해서 문제가 여러 제기가 됐는데 전부 다 받아들여지질 않았죠. 이 검표는 사실은 당락을 뒤집자라는 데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선거가 공정하고 적정하고 적법하게 이루어졌느냐, 아무 부정이나 외부의 조작이 없었느냐, 이거를 밝히는 데 그 의미가 있었던 건데, 이 정도만 드러났어도 분명히 이것은 우리가 바라는 만큼 공정한 투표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증거로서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그렇습니다. 아니, 투표용지가 하나 두 장만 잘못 인쇄된 것이 들어가다든지 들어갈 수 없는 인쇄용지가 들어가고 뭐 이랬다면 그거 하나만이라도 그건 분명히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 어느 공무원이 개입했느냐, 어느 의도적인 사전적 조작이 있었느냐, 외부 세력이 들어갔느냐 밝혀내야 하는 거지요. 게다가 지금 이와 똑같은 사례가 아직도 이제 줄줄이 수십 건이 지금 소가 제기돼 있는 상태여서 똑같은 검표 과정이 반복이 될 텐데, 거기서 누적돼서 나오는 그 종합적인 결과가 어떻게 될지 참 예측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한 군데 것만 가지고도 불법성은 충분해 보이고, 이것에 대해서 공무원의 책임을 물어야 할 그런 단서로서는 충분하다 싶은 것 같은데, 그렇다면 공당으로서 수사 의뢰를 하든지 또는 증거가 연결된 것이 밝혀졌다 부분에 대해서는 고소고발을 들어가야 될 텐데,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아무것도 하지를 않습니다. 애초부터 지금 당대표가 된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나는 부정선거 없다고 본다. 뭘 보고 도대체 그런 확신을 했는지, 전국에 있는 투표구의 표를 미리 다 이 양반 까봤다는 얘기인지, 뭐 본인이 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선을 긋고 나섰던 사람이어서 그런 건지 국민의힘은 지금 이 결과에 대해서도 아무런 이야기를 내놓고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공당이 그럴 수가 있죠? 벌써 이 대표 한 사람의 의견에 의해서 이 당은 또 사유화가 됐다는 얘기입니까? 뭡니까? 아무리 그 이전까지 우리의 입장이 부정선거 없다라는 게 입장이었다, 입장으로 정리했다 하더라도 사정 변경이 이와 같이 생겼으면 그러면 의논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정당원들끼리 모여서 당의 최고위원들끼리 모이든지 무슨 위원들끼리 모이든지 해서 국회의원들끼리 모여서 의원총회를 하든지 해서라도 입장을 정리하는 게 나와야 될 것 아닙니까? 어떻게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을 수가 있죠? 그야말로 정당으로서의 직무유기를 하는 겁니까? 이 사안은 결코 쉽고 가볍게 넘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번에 의문이 하나도 없이 정상적인 판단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있는 어떤 선거, 투표도 신뢰를 받을 수가 없다는 문제가 생깁니다. 게다가 지금 전 세계가 대한민국의 이 사건을 들여다보고 있는 중이지요. 어떻게 여기 대해서 이렇게 그 제1야당, 그 제1피해를 봤다라고 추정되는 그 당에서 이렇게 아무 행동이 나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게다가 지금 집권 세력들은 이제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 이 기간에, 이 짧은 기간에 우리가 몰아가려고 했었던 좌경화의 목표를 쐐기를 박아놓고라도 나가야 된다. 어쩔 수 없이 그 뒤에 권력을 넘겨받은 쪽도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도록 쐐기를 박아놓아야 된다라는 그런 의도를 명백히 드러내고 있죠. 그래서 반헌법적으로 보이는 그러한 관련 법안들을 마구 쏟아내고 국회에 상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대표적으로 국민들 한 사람들 한 사람들까지 마지막 동단위의 그 밑에 조직까지를 마치 오가작통하듯이 조직화하려는 세포 조직화라고 하죠. 공산당에서는. 그 조직화하려는 주민자치조직을 만드는 법안, 이런 법안을 상정해 놓고 있는가 하면 언론의 입에 완전히 재갈을 물리기로 작정한 언론 탄압을 위한 법률들이 몇 건이 올라가 있고요. 학교 교육을 완전히 좌경화하다 쐐기를 박으려고 하는 국가교육위원회법. 사실은 전교조를 고착화시키려고 하는 의도가 숨어 있다고 보이는 건데요.
뿐입니까? 이러한 법안들을 마구 쏟아내놓고 이 법을 그냥 후다닥 뚝딱뚝딱 해서 의결을 시켜서 법안으로 성립시키자라고 하는 그 과정을 만들기 위한 수단으로 제기된 국회법 개정안까지가 지금 의회에 발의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지금 온몸을 던져서 국힘의 소속으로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있는 사람들, 그 배지를 집어 던지면서까지 온몸을 던져서 지금 막아내지 않으면 권력의 교체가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 이후에 엄청난 국가의 손실을 가져올 이러한 사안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는 지금 국힘에서 한마디도 얘기가 나오는 걸 들을 수가 없습니다. 왜 있는 정당이죠? 뿐만 아니라 COVID 19에 대한 이 참 이해하기 어려운 비과학적인 거리두기, 이거의 강화로만 가는 것. 실제로 이것이 얼만큼 확산이 되고 있는 것이며 그 확산의 원인은 뭐고 그 확산이 됐을 때 나타나는 결과는 무엇일지, 정말로 그것이 무한 확산될 것인지, 이것에 대한 아주 정밀하고 과학적, 그야말로 핀셋 과학적 방법의 모색이 있어야 할 때인데 지금 국힘이 하는 일이 뭡니까? 거기에 대해서. 지금 우리나라의 말단 경제를 유지하고 있는 중소상공인들, 그중에서 통제를 가장 많이 받고 있는 이분들의 비명소리가 국힘의 국회의원들 귀에는 도대체 도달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까? 왜? 당대표에 가까운 사람 중에 그런 걸로 시달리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도대체 이러한 사안들에 대해서 국민의 아픔을 같이 하려는 자세, 같이 눈물을 흘리고 같이 피를 토하려는 이러한 자세를 보여주는 게 뭐가 있습니까? 대통령 선거 후보들이요, 그건 그렇게 지금 시급한 일이 아닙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이 나오더라도 그대로 놔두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자신들의 논리, 자신들의 상황 논리를 자신들이 어느 정도는 정리해 갈 수밖에 없게 마련이고, 그리고 일정한 시간이 됐을 때 그들을 위해서, 마지막 남은 사람들을 위해서 같이 선별해서 한 사람 뽑아낼 수 있는 좌판만 만들어주면 되는 게 당 조직이고 당 대표가 하면 되는 일 아닙니까? 왜 그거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지가 나와라 말아라 뭐 만나자 말자. 아니, 당대표가 대통령 후보 최종 선정하려고 그럽니까? 낙점하려고? 그거야말로 그러면 구태죠. 무슨 8월 시한을 왜 자기 맘대로 못 받고 무슨 10월 시한을 맘대로 못 받고 왜 그래야 하는데요?
누구들의 어떤 의견을 거친 겁니까? 지금 야권이라고 하는 세력 전체가 시간이 필요하고 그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선거법상 정한 기한이 되면 급하게 자기들끼리의 논리를 정리하고 합의를 스스로들 만들어가게 둬도 돼요. 일이 무엇이 우선 급한 것이고 무엇이 내가 지금 당장 해야 되는지 일의 완급과 선후는 가릴 줄 알아야 하는 것 아닙니까? 국회의원들이면은 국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어떤 법안들이 마구 대한민국 국민들을 짓누를 법안들이, 운명을 좌우할 법안들이 오고 가고 있는지에 신경을 써야, 그것이 우선적으로 신경 써야 하는 일 아닙니까? 민생이 지금 어떻게 파탄이 나고 있는지를 들여다보고 같이 울어주는 그런 가슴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일 아닌가요? 이런 때에 무슨 호남이나 해집고 다니면서 거기서 청년들이 모여서 같이 사진 찍었다. 그게 그렇게 대단합니까? 지금 군, 법원, 검찰 모두를 장악하고 있는 호남의 인맥들이 그러고 다니면 그들이 국힘을 위해서 힘을 양보해 주겠습니까? 그렇게 와서 사진 찍은 그 젊은이들이 그래서 이 나라의 내년의 정권 교체를 위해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물론 그런 바람을 일으키지 말라는 게 아니지요. 먼저 해야 할 거 하고 그 일을 잘 함으로 해서 일으키는 바람, 그런 무게 있는 바람이 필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봉하마을부터 찾아가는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이 나라의 야당의 대표로서 찾아가야 할 원로 그렇게도 없습니까? 먼저 찾아가서 빌어야 할 영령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봉하마을에 있습니까? 한 정당의 대표는 무대 위에 서 있는 연기력 좋은 배우여서 되는 게 아닙니다. 5천만의 삶을 고민하고 그 삶의 이야기 속에 들어가서 호흡을 같이 하는 현장적으로 생생하게 살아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 나라의 정치판은 몇몇 정치인들을 위한 정치쇼의 무대도 아니고 놀이터는 더구나 아닙니다. 굳이 연기를 하고 싶으면, 그리고 연기력에 자신이 있으면 백팩을 내려놓고 당당하게 당에서 제공하는 격에 맞는 승용차 타고 빠르게 움직이면서 그 무게감을 보여주고 그 진실함을 보여주는 연기를 하려고 거기에 성공하려는 목표를 가져보세요.
그래서 국민들이 아, 사람 젊지만 참 능력 있어 보이고 참 말 한마디가 무겁고 참 깊이가 느껴진다. 이런 리더의 쇼로서 승부를 하세요. 쇼를 하려고 하면. 자신들이 잘못 오류를 해서 마치 무슨 젊으면 엄청난 변화 만들어내는 것처럼 설레발을 떨었다가 참 물러서기도 어려워하는 그런 솔직하지 못한 언론들, 무슨 모든 것을 공작으로만 바라보는 이런 언론들, 그 추임새에 그냥 놀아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오히려 그들의 잘못을 당당하게 지적하고 나를 오류로 인도하지 말라라고 그들을 따갑게 질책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 그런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는 거지요. 자신의 지적 깊이와 경험에서 우러나는 능력과 그리고 갈고 다듬어온 인품, 그것으로서 국민과 직접 대면하고 그것으로서 국민들을 감동시키려고 하는, 국민들이 모두 머리를 기대고 싶어 할 만한 그런 꼿꼿한 한 그루의 거목이라는 모습을 보여주려는 그런 노력을 하세요. 그들을 뒷받침하는 그런 정당의 모습을 보여주도록 좀 정당다운 정당으로 바뀔 생각 좀 하세요. 뭐 안에서 서로 총질이나 하고 뭐 그따구로 말하면 되니 안 되니 뭐 거기서 무슨 국익이 생겨나고 공익이 생겨납니까? 대한민국의 제1야당의 대표라는 사람이 시중의 유튜버들에게 그 입초수에 올라서 지금 장난질하고 있느냐라는 지청구나 듣는 데서야 그게 말이 됩니까? 그게 정당의 체면이 되겠습니까? 심지어 이 나라의 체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